질문에 몇 개만 답하고 삼 초 만에 빡 끄자. 아. 앉아, 앉아. 편하게 앉아도 돼.
아, 네네.
어. 어차피 라방은 바로 비공개로 돌릴 거니까.
네.
어, 근데 지금 시작이 안 된 것 같은데요?
아, 네.
아닌가? 왜 안 왔지? 나한테? 전체 공개 돼 있나요? 아, 됐다, 됐다. 나왔어.
그냥 소개하고 오랜 인연이어서.
어, 그냥 아니, 그, 그냥 우리들이 영상 찍었다는 것만 얘기하면 돼. 어, 딴 거는 할 필요 없어.
아,
근데 왜 안 뜨지? 지금 하고 있나요? 되고 있나요?
네.
어, 아직 그게 안 온 것 같은데. 일단 기다려보자. 아, 허리야. 아, 너무 차가졌어?
아니요, 아니요, 저, 네.
안 가졌어? 아, 그럼 데려다 줘야 되는데.
아니, 아니요, 저 택시 타고 가면 돼요.
아내한테 죽을 것 같아서.
아예, 아예, 전 택시 타고 가면 돼요.
나 지금 라방에서도 지금.
택시 타고.
아, 지금 딴 얘기를 못하네. 라방 중이죠, 지금.
네, 시작됐습니다.
됐나요? 저 전체 공개인가요?
저 현재는
왜 안 뜨지? 어, 여러 명 들어왔는데? 어, 들어왔는데 왜 난 안 떠? 왜 내 핸드폰에도 안 뜨지? <laughs> 내 라방 왜, 내 라방 왜 안 뜨는 거야? 어, 떴다, 떴다, 떴다. 됐다, 됐다. 오케이. 됐어. 이게 채팅창을 보고요. 여기 있다. 에, 열한 명. 확인만 하면 돼. 어, 이거 약간, 약간, 아니, 이렇게, 이렇게 나와도 되나? 좀, 좀 세워주실까요? 아닌가? 각도가 좀. 으흠.
실시간으로 조금 늦게 나오는구나.
어, 약간 늦어. 근데 어차피 우리가 답변하면 그거대로 나가기 때문에 그냥 이거 보고 답변해도 늦지 않아.
아,
오케이.
어차피 늦은 시간이라.
어, 그렇지. 음, 내가 그냥 채팅으로 적어놨다. 그래도 얘기할 거 거의 다 얘기한 것 같아.
음, 아니, 없어요.
혹시 얘기 안 한 거 있어? 어, 없지. 야, 그러면 그 뭐야? 아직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지? 그러니까 경찰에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지. 어, 어, 응,
아, 그거야 뭐, 이제 뭐, 또 아마 상황을 또 봐야 되겠죠.
어, 그렇지. 그냥 나는 뭐, 너가, 음, 봐봐.
상황을 봐야 되겠.
기동현 대표님 응원합니다. 어, 그 오늘 라이브 방송 원래 아홉 시 하려고 그랬는데 동훈이가 일곱 시 한 반쯤 왔죠. 반에 정확히 왔죠. 와가지고 지금 거의 한 네 시간 얘기했는데 네 시간 동안 얘기를 되게 많이 했어요. 예, 물론 비방 얘기가 한 반이었고 <laughs> 사실 비방 얘기를 영상으로 만들어, 이게 넌 잘 모르지만 게스트마다 어쩔 수 없이 비방 얘기가 낄 수밖에 없잖아.
네.
여자 얘기가 주, 주지만 다 차곡차곡 모아놓고 있어. 이거 소리 겹쳐도 되니까 음은 꺼야 돼. 음소 꺼야 돼. 어, 아, 이거 좋다.
이렇게 음소거 좀 넓게 보니까 너무 좋아.
이게 넓게 하니까 좋구나. 아, 이게 선이 좀 보이긴 하지만 뭐 이 정도면, 어. 그래서 그 비방 영상만 내가 뭐라냐면 피디님한테 그냥 제가 죽으면 공개하게 영상을 만들어 놓으라고. 왜냐면 나의 유흥 얘기도 좀 해, 냅두면 좋잖아. 근데 너도 다 죽고 우리 다 죽고 나서 올라갈 거야. <laughs> 야, 그래도 야, 많이 들은. 어.
사실 생각해보면 공보의 때, 공보의 때, 형 교도소 근무할 때, 나 교도소 그때 만났으니까.
어. 어. 그렇지. 그게 이천십 년, 그러니까 그때는 서로 목소리만 들었고 정확히 만난 건 이천십이 년인가 뭐 이때였을 거야.
오래, 오래된 인연이네요. 음. 음.
웅기랑, 어, 웅기가 불러서 가봤더니 너, 어, 그때 통화만 했었어.
아, 그때 통화만 했었고, 맞네.
그래서 그때는 존댓말만 쓰고 나는 이제 그, 나는 얼굴 알았지.
이천십이 년. 음,
왜냐면 검색을 해봤으니까. 어.
음.
음. 봐봐. 탄원서 필요하면 봐. 구피플님, 기동호 대표님 탄원서 필요하면 말씀해 주십시오. 탄원서가 필요 안 해야 되는 거잖아. 그치? 어.
안 해야 되죠.
어, 이것도 오늘 영상에 있어요.
네.
예.
음.
예, 동훈이가 어떻게 압수수색을 당했고 이런 거. <laughs> 음, 형도 곧 당할 거야. 어, 너가 미리 얘기해주니까 좋다. 그러니까 세무조사 이렇게 그 개업 원장들 방에 돌거든.
네.
이게 보통 오 년 지나면 나온대.
아, 음.
근데 작년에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왔거든.
음.
심평원만 나왔는데 세무조사 아마 나올 거야. 그러면 이제 들어오자마자 어, 딱 그 압수수색 비슷한 것 같아.
음.
자, 책상에 손 떼시고요. 어, 어, 어. 어, 그때부터 이제.
오면, 오면 한번 연락 주세요. 그래서.
그러니까 어, 아, 내가 좀 헷갈리면 너한테 연락할게. 이거, 이거 압수수색할 때 이렇게 하는데 어떡하니 이러면서.
음.
음,
그러면 또 얘기할 수 있죠. 또 얘기할 수 있는 것들이 있지.
그러니까 어, 아, 형은 너처럼 형은 너는 털었는데 안 걸렸잖아. 형은 털면 걸릴 게 많기 때문에.
나 지금 나 많이 걸렸어요. 지금 걸려서 지금 뭐, 뭐 걸린 게 뭐 문제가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경찰서 갖고 있으니까.
어, 어, 개업인은 진짜 어, 털면 걸릴 게 있어요.
근데 뭐,
내가 개업해보니까 어,
근데 뭐 다.
어,
근데 또 오랜만에 이렇게 아, 사실 이게 십, 이천십이 년이면 우리가 뭐 십이 년 전?
그렇지,
십삼 년 전?
그렇지. 그러니까 벌써 십 년이 넘었어. 어, 그러니까 동훈이 동훈이가 이렇게 티비에 나오고 이럴 줄 몰랐네.
네, 저 시간이 참 오래됐어.
아, 아,
전 티비에 나오기 싫은데 되게 조용히 약간 올해는 특히 더 조용히 있고 싶었는데.
그러게. 이게 약간 사실 그
음.
뭐 정우성을 꼭 예로 안 들어 들 필요는 없지만 이게 남자는 어, 개인 생활을 즐기기에 꼭 여자가 아니어도 이렇게 뭐라 해야 되나 얼굴이 팔리면 안 좋아. 어. 나 되게 막 그거 한 게 나는 그 뭐라 해야 되나, 이렇게 내가 그렇다고 넌 뭐 사서도 봐서 알잖아. 내가 사석에서 그렇게 막 무례하거나 이러진 않잖아.
아, 음,
오히려 젠틀하잖아, 놀 때도. 근데 이제 가끔 이제 나의 안 좋은 점 중에 하나가 이제 좀 혼자 스트레스 받으면 혼자 투덜거려. 막 이렇게 뭐 화장실 같은 데, 남자 화장실 같은 데 가서 혼자 그러니까 그런 거지.
음, 음,
앞에서 이제 욕을 못 하니까 화장실 가서 소변 보면서 아씨 존나 짜증나게 보내 막 혼자 이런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혼자 그냥 삭히는 스타일이거든.
음.
근데 <laughs> 그 진짜 웃긴 게 그 언제였더라? 아무튼 무슨 이렇게 사람들 많은 유원지 같은 에버랜드였나? 아무튼 가, 갔는데 피곤한 거야. 근데 막 그 혼자서 앞에서 못 하고 아, 씨, 존나 피곤해 죽겠네. 아, 씨, 막 이러면서 막 혼자 욕을 했어. 나도 모르게. 근데 이제 갑자기 그리고 이제 실시간으로 유튜브에 이렇게 영상이 뜨면 알림이 온단 말이야. 원장님 지금 에버랜드 계시지 않아요? 화장실에서 어떤 남자가 욕을 살벌하게 씹으면서 하는데 <laughs> 원장님 닮았어요? 막 그래가지고 야 씨발 나도 이 정도인데 어, 너는 어디 가서 너는 혼자 욕도 못해요.
아이고,
어, 내가 봤을 때는 어, 이게 이미 지장이 많을 거야.
뭐,
어. 야, 압수수색이라는 책을 사서 미리 읽으래.
아, 읽어봐야겠다.
어, 어, 오, 기자들이 쓴 거래.
음,
매붕이들이라고 하죠.
음.
메디스태프 있는 사람들은 매붕이라고. 오늘 그 동훈이 여기 펄님의 대표님 잘생기셨네요. 이러는데 오늘 동훈이 뭐 당연히 잘생겼죠.
에이, 형 옆에서,
오늘 동훈이의 동훈이의 그 매력을 제가 물어봤어요. 예.
형 옆에서요, 뭐, 아유,
아니 아니 나 진짜 지- 그때 되게 아니 생각해봐. 준모도 이기고 야, 준모도 이겼잖아.
아유, 씨, 노코멘트.
다 이긴 거 아니야. 아 이거는 얘기해도 되지.
<laughs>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아 뭔 소리야. 그러니까 아 그래서 내가 진짜 내가 걔한테 너무 물어보고 싶었는데 어 아 근데 아 그런 거 너, 나는 물어보는데 나는 사귀고 나서 좀 친해지고 나면 어
아니, 이거는, 이거는 뭐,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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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코멘트, 노코멘트, 안 돼, 안 돼. 어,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 이름이 다 이렇게 막 다 나오면은, 좀 안 될 것 같아.
아, 그러니까 다른 사람 이름 얘기 안 하지. 근데 아 괜찮아.
음,
준모 웅기는 여러 번 얘기해서 상관없어.
음, 아,
<laughs> 아 그러니까 사귀고 나면 이렇게 좀 이렇게 연인끼리라도 진솔하게 술 한잔 마시고 얘기할 때 있잖아.
음,
그러면 나는 내가 궁금해서 물어보거든.
음,
왜냐면 내가 생각해도 나보다 괜찮은 사람이 주위에 많았던 것 같은데 아니면 만나봤던 사람 중에 내가 왜 좋았어? 나, 나도 궁금하잖아. 어, 어, 넌 안 물어보는 타입이구나. 어, 어, 어.
기억이 안 나.
나중에 좀 물어봐라. 어. 동덕여대 오십억 원 학생들이 잘못한 거 봐봐 이런 거 우리와 상관없는 질문 물어본다니까.
음,
그래서 저 이거 유튜브 댓글에도 알려드렸는데 저보고 이 동덕여대 관련해서 영상 만들라고 꼭 그런 안 좋은 사람도 있어요.
음, 음, 음,
얘기하면 욕밖에 안 먹을 텐데. 그래서 저는 약간 비판하는 사람들이랑 똑같은 입장입니다.
음.
그러니까 항의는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공학으로 바뀌는 거에 대해서 당연히 항의는 할 수 있지. 나, 나라, 나 같아도 여대생이면 항의하는데 그렇다고 막 기물을 막 파손하고 라카를 칠하고 이런 걸, 그리고 이제 또 금전적인 책임을 안 지겠다 그러잖아. 그거는 저는 반대. 어. 할 거면 뭔가 평화적으로 시위를 하거나 아니면 감당 가능할 정도에서 라카칠을 했어야지. 어. 넌 잘 모르지. 봐봐 있잖아. 제이에이치엘님이 기동훈 선생님 의협회장 나와주세요. 네.
아, 또 뭐.
오늘 얘기했는데 일단 메디스태프를 정상화시키고 아니 근데 그럴 수 있는 거 아니야? 메디스태프가 막 네이버나 카카오톡만큼은 아니어도 그래도 딱 의, 의사들 사이트 했을 때 딱 누가 봐도 떠오를 만한 사이트가 됐어. 병원도 이제 안정화가 좀 됐어. 그러고 나면 너는 사실 그 다음으로 하고 싶은 게 뭐야? 그럼? 그냥 혼자 행복하게 놀고 싶- 놀면서 살고 싶은 거야?
어, 사실
아니면 뭐 결혼하고 뭐 그런 것도 있지만 그 다음에 내가 봤을 때 너 의협회장 하고 싶지 않을까? 어, 어, 음.
아, 저는 근데 이엔에프피라 사실은 이엔에프피라 그냥 하고 싶은 거 하는 약간 이제
이엔에프피는 어떤 성격인지 몰라. 뭐 뭐든 얘기해줘. 그러니까 그때 가서 의협회장 나가고 싶지 않을 수도 있지만 나가고 싶으면 나갈 거 아니야. 그치?
아 그때 뭐 또 의미가 있다면 나가겠지만 그때 또 사실 뭐 또 다른 재밌는 게 있다면 또 다른 걸 할 거고.
그렇지. 그렇지. 그때 나 그렇지. 또 다른 사업이 있으면 할 수도 있겠지.
예. 그냥 이엔에프피는 항상 계획상 계획이 여백을 되게 많이 남겨두죠.
아, 계획이 없는 성격이야?
여백을 약간 삶의 여백을 되게 많이 남겨두니까.
아, 어, 되게 이렇게 그 그런 거 좋다.
음.
여백을 남긴다는 거는 나중에 핑계 대기 딱 좋은 일이잖아.
음. 그렇죠.
<laughs> 형은 형은 아이에스 의사들이 대부분 아이에스티제야.
<laughs> 뭘 해도. 예.
어, 형, 형, 의- 형은 의외로 I야.
음, 맞아요. 이에스티제이, 아이에스티제이.
어, 형은 어, 형은 어 근데 약간 어떠냐면 J만 빼면 J는 늘 검사하면 거의 팔십, 구십이 J인데 앞에 세 개는 거의 오십이 대 사십팔.
아, 형 아이에스티제이요? 와, 형은 나랑 완전 반대다. 어, 어, 음,
그러니까 형은 다 반반씩이야.
음. 아, 저도 비슷해요. 저도 거의 비슷하게 나오는데.
어.
예.
그래서 형 한 번은 엔프제 나온 적도 있어. 어. 어.
음,
그래갖고 엔프제가 딱 그 단어가 하나 나오죠. 그게 정의로운 사회운동가인 거예요. 그래서 무슨 말도 안 되는.
음,
그리고 이제 그, 그 엠비티아이 검사가 최근에 좀 바뀌었다 그래서 이 년 전에 했으니까 아이에스티제가.
음.
아이에스티제이가 더 맞는 것 같았어. 어, 김유라님도 반갑습니다. 아, 봐봐. 딱히 너에 대해서 이렇게 그 뭐라 해야 되나 공격적인 질문 안 하신다니까. 어, 어, 준석 원장님 방송은 다 비방 아닌가요?
뭐
어,
항상 항상 조용히 해야지. 조용히 뭐 조용히 살아야지.
어, 그렇지. 야, 그럼 이거는 얘기할 수 있다. 아까 물어보려고 그랬는데 그냥 이거 그냥 지금 물어볼게요.
네.
어차피. 그러면 이제 다음 투자 받았을 때 투자 원하는 목표 투자 액수는 얼마? 몇 억? 어.
저희가 이제 예,
이십오억을 투자 받았으니까 이제 그 다음에 투자를 받았을 때 성공적으로 투자를 받는다면 한 몇 억 정도를 받고 싶다.
이렇게 받는 것보다 뭐 value가 더 중요한 부분이긴 한데 그래도 다음 단 투자 라운딩에서는 저희는 근데 진짜 한 삼십억에 사십억 정도면 삼십억에 사십억 정도면 이제 무조건 이제 흑자 전환해서 만들어야죠.
어, 어, 음, 어, 어,
왜냐면 지금 흑자 전환
어. 야, 그렇게 그 이십오억에서 그렇게 많이 오른 액수가 아니네. 한 삼, 사십억만 투자를 더 받으면 어떻게 잘 상업적으로 모델을 성공시킬 수 있다. 메디스태프를 너가 플랜을 했을 때.
네, 그렇게 좀 보려고 있, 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일단 그 정도 생각은 하고 있어요.
아, 괜찮네. 나는 뭐 한 최소 두 배는 투자 받았는데 뭐 이럴 줄 알았어.
네.
어, 음,
그 정도면은 이제 버는 돈이랑 이런 걸 했을 때 회사가 좀 이제 그냥 워킹할 수 있지 않을까?
음, 워킹할 수 있는.
음.
야, 그러면 아까도 약간 잠깐 얘기했지만 메디스태프가 잘 돼도 되면 응급의학과 전문의로서의 삶은 어쩔 수 없이 안 할 수밖에 없나?
음.
아니면 그래도 나는 일, 일주일에 뭐 한두 번이라도 돈을 상대적으로 적게 버는이라도 하고 싶다. 아니면 어, 어,
근데 모두가 그렇지만 응급학과 의사일은 리스크가 너무 크고 그리고 리스크가 더 커지고 있고 그렇긴 해요.
음, 그치.
근데 그렇지만 되게 좋아하는 일이고 제 업인데 그 지금 지금 이제 정부가 하는 이런 의료적인 특히 뭐 판결들 판결들을 봤었을 때는
음, 음, 그렇지. 맞아. 아, 어, 어젠가 어제, 오늘인가 의사 게시판 메디스태프에도 떴는데 막 그런 거잖아. 신경외과 전문의가 없어서 이전을 했더니 환자 거부였다고 유죄다 이렇게 판결 때렸었잖아. 그치? 그러니까 응급실에서.
그렇죠. 네.
어, 그런 거 완전 그거는 솔직히 너 같은 응급의학과 전문의들이 더 응급실 의사로 일하지 못하게 만드는 법인 거잖아.
음,
그치? 판례인 거지.
예, 그쵸. 그러니까 계속 위험성이 너무 커지고 참 뭐 근데 이게 결국 환자들한테 피해가 되는 거니까 다 국민들한테 피해가 되는 거고 이건 뭐
어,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그 박단 그래서 전공의 대표가 썼잖아.
음,
그냥 식물인간 상태로 숨만 쉬게 응급실에서 냅두면 되는 거냐고 그러면. 어, 말이 안 되지.
음, 그쵸.
진짜 이게 문제가 많아요.
음. 그 매습 배경에 번호 찍히는 거 선명하고 촘촘하게 이거는 이거는 몇 번 사실 얘기가 나왔는데 이제 아니야 할 수는 있는데요.
어. 아, 그거는 나도 몇 번 봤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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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어.
그거를 이제 이제 엿, 옅게 옅, 옅게 놔둔 것 자체가 인지가 잘 안 돼서 오히려 캡처가 됐다가 이걸 누군지 알아낼 수 있는 경우가 더 그런 겨 그런 원인도 있고요.
음. 아, 아, 아,
두 번째는 촘촘하고 진하게 해버리면은 음, 저희가 여러 가지 시뮬레이션을 해봤는데 촘촘하고 진하게 한다고 했었을 때 그럼 우리가 얻을 수 있는 효과가 있냐?
음, 오,
그러니까 우리가 더 효과가 더 커지냐 했을 때 여러 가지 시뮬레이션 했을 때 그게 크진 않았어요. 그래갖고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들도 저희도 보고 시뮬레이션도 저희가 명, 그 명도별로 뭐 간격별로 다 해봤는데 그냥 지금은 대로 유지를 하는 게 이게 최선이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예.
음, 오, 좋다. 네, 저는 말을 많이 안 하겠습니다. 이거, 이거 되게 궁금하다. 메디스태프에 올라온 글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글이 있나요?
어,
오빠, 보- 오빠 보고 싶어요, 뭐 이런 거.
메디스태프에 그냥 이제 뭔가 가족들 이야기 자, 어떤 되게 약간 힘들게 약간 열심히 이렇게 의대생 때부터 하셔서 이렇게 성공했고 어느 정도의 우리 가족들을 챙길 수 있는 위치에 왔고 그래서 너무 행복하다는 약간 글을 본 적이 있었는데 약간 그 글이 되게 기억에 남아요.
어,
이렇게 기억나는 글 중에서 이제 생각을 해보면은 그 이제 아 이분이 되게 열심히 살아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그 소소한 글들 있잖아요.
어, 음, 음, 아, 그러면 너도 아이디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런 글들이 더 기억에 많이 남아요.
아까 너도 들어가 있을 거 아니야.
네.
댓글을 단 적은 있어? 익명이지만, 익명이지만 이제 뭐 댓글을 단 적 있어? 그런 글들에.
뭐 좋은 글 감사합니다라든지 예를 들면 뭐, 아, 좋아요만 누르는, 어, 어, 쓰진 않고, 어, 음,
그냥 보통 저는 좋아요를 누르죠. 좋아요를, 좋아요를 보통 누르고 글을 쓰진 않고, 예. 굳이 쓸 이유도 없고, 예. 그리고 뭐 딱 그 정도? 예.
딱 그 정도.
예.
매습 재인증 한번 다시 하면 안 되나요?
매습 재인증은 사실은 한번 이제 내부적으로도 했었고 다 했는데, 어, 이제 각자의 여러 가지 여러 의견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뭔가 좀 이제 그 재인증을 하다가 뭔가 이렇게 저희가 좀 더 이렇게 보기도 하고 하는데 사실 그때 약간 다 했다.
음. 이미 다 했다.
네, 내부적으로 한 번씩 했다.
그러니까 뭐 그런 거지. 소위 말해서 뭐 교수 쪽 입장의 글이나 정부 쪽 입장의 글을 올려도 그 글을 올린 사람이 의사일 수도 있으니까. 의사들도 그런 걸 올릴 수 있으니까.
음, 그쵸. 맞아요.
어.
예, 그리고 그렇습니다.
그치.
그래갖고 그건 뭐 그렇게 했던 거고.
음. 압수수색 받으실 때 어떠셨나요? 영화에 나오는 그대로입니다. 이거 좀 전에 영상 찍었습니다. 이것도 좋은 영상이 하나 될 거예요.
네, 압수수색.
어.
압수수색 받는 일이 생길 거라는 생각 안 했는데 인생은 뭐 한순간도 알 수가 없다.
그러니까 인생은 진짜 살고 봐야 돼. 어. 어, 나도 내가 아는 동생이 압수수색 받는 동생 사람 아니, 형 동생 통틀어서 네가 처음이었어.
네.
물론 압수수색 받은 사람이 있는데 나한테 얘기를 안 했을 수는 있겠지. 어, 보통 압수수색은 안 좋은 일로 받으니까.
네.
그리고 언론에 보도도 안 되니까. 어,
근데 가택 압수수색을 당하고 나서 별 뭐가 없었다고 생각했는데 압수수색 당하고 나서 한 두 달인가 있다가 이제 누가 갑자기 문을 퉁퉁퉁 또, 또 두드리는 거예요.
음, 어,
원래 압수수색 왔을 때도 문 계속 두드, 이제 방문, 집문을 두드리니까.
아, 아,
그래갖고 아, 또 왔나?
그 트라우마가 되나?
해갖고 이제 아, 해갖고 이제 했는데 이제 음식 배달하시는 분이 이제 잘못 이제 해갖고 그때 벨을 안 누르고 문을 두드리시더라고요.
응. 아,
그래갖고 이제 문 열고 왔더니 앞에 아무도 없어서 왔더니 그 반대쪽 그 사십오 도 방향에 이제 집에 가서서 그쪽에 이제 음식을 들고 서 있는 걸 봤는데 그때는 좀 뭐랄까, 아, 이게 확실히 좀 이게 좀 뭔가 그래도 기억에 남았구나 이런 상황이, 음, 그런 느낌은 있었습니다.
아, 어, 음. 트라우마가 있구나. 아,
근데
이것도 어, 희계님이 되게 괜찮은 질문이 많다. 너가 봤을 때 의사라는 직업의 미래를 어떻게 보시나요? 물론 되게 불안정한 상황이지만 너가 봤을 때는.
어, 클래식은 뭐 어쨌든 어떤 의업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에이아이로 대체할 수 있는 분명히 한계가 있을 거고, 근데 생각보다 프로그램 쪽이나 이쪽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로 대체가 많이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치. 음.
근데 이제 그런
프로그램이라는 건 예를 들면 어떤?
그 뭐 그 이제 코드 짜고 약간 이런 것들은, 예, 프로그래밍 약간 근데 근데 이제 어 의사들에서는 어차피 결국 의사가 해야 되는 업들이 있으니까 그 부분은 대체가 어려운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것 같고요.
아, 그러니까 프로그래밍 말 그대로. 어, 어. 그치. 그렇지. 맞아.
그리고 뭐 완전히 대체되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리겠죠.
그치. 뭐, 음,
그래도 우리가 생각했던 옛날에 에스에프 영화를 보면서 나왔던 이런 전기차라는 것도 결국에는 지금도 사실은 전기차보다는 전기차가 많이 들어왔지만 가솔린차가 많은 것처럼 시간이 좀 걸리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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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나도 뭐라고 대답하냐면 유튜브에 가끔 막 뭐 에이아이가 생겨서 의사도 대체해야 된다 그러는데 지금 의대 가도 괜찮을까요? 그러면 당신이 죽을 때까지는 의사가 대체될 일은 없을 거다. 어, 의대 가라.
음.
아, 이것도 있다. 이부, 이보라의 모기 측에서 메, 메디스태프 운영에서 힘드신 점은 없나요?
어, 일단 직원들이 너무 법적 리스크가 커지고 이제 기소 의견을 올라갔던 직원은 좀 많이 힘들어해서 사실 이제 휴직으로 들어가기도 했고 그 직원들 전반적으로 좀 많이 불안해하는 부분도 있고요.
아, 음,
왜냐면 법 집행 기간에 약간 그렇게 해서 압수수색 계속 받는 거는 사실 은연중에 스트레스잖아요.
음, 그치. 그치. 대놓고 스트레스일 수도 있지.
그래서 직원들한테 좀 항상 되게 미안함이 있고 그리고 그렇죠.
음.
그리고 뭔가 이게 직원들 이제 그 딱 그건 것 같아요. 직원들한테 좀 미안.
아, 그냥 경영자로서 나는 그래도 견- 내가 내 회사니까 뭐 그런 걸 받아도 내가 견디면 되는데 직원들이 힘들다. 직원들 중에 여자 직원들은 특히 또 더 놀랄 수도 있잖아. 그치?
여자 직원들은 많이 놀랬죠.
그치.
많이 놀랬고 이제 집에서도 걱정을 하고 그리고 뭐 그쵸, 뭐 저희 이제 퇴직했던 직원들한테도 이제 뭐 약간 연락이 가고 그런 것도 있었어서 예, 이미 퇴직한 지 한 일 년이 지나고 많이 됐던 직원들한테도 연락이 갔어서 뭐 그분들은 또 그분들의 일을 하는 건데 저희 입장에서는 좀 이제 뭐 불편할 수 있는 상황이었다.
그러니까, 어, 어, 그렇지. 아, 진짜? 아, 진짜. 어, 치사하다. 치사하다, 치사해. 음, 그러니까. 그지.
음,
미안할 수 있지. 퇴직까지 했는데.
그렇습니다.
음, 제이에이치엘님이 되게 너한테 날카로운 질문을 하고 있어.
음.
기동환 선생님, 내년에 어떻게 될 거라고 예상하시나요? 내년 신입생도 휴학을 한다면, 그러니까 이, 그 신입생 수를 감소 안 하고 다 받으면 칠천오백 명이 되는데 비가역적으로 나라가 휘청거릴 것 같은데 너는 지금 사태가 어떻게 해결될 거라고 생각해? 내년까지는 갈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너는 어떻게 생각해? 그냥 이거는 대표가 아니라 한 사람의 의사로서.
어, 모르겠어요. 근데 갈 것 같고 이게 결국 뭐 해결이 해결이 사실 날까?
음,
약간 왜냐면 이게 너무 이제 비합리적인 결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개인적으로는 좀 비합리적인 부분이 있, 결정이었기 때문에 그거를 그러면은 뭔가 해결해야 되는 약간 이런 부분들이 어떤 식으로 해결책을 낼지.
음, 나도 그렇지.
그리고 결론적으로는 그건 그거예요. 어차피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음,
우리나라는 의료가 굉장히 높은 수준에 있는 나라고, 사실 그거는 어느 나라 뭐 미국을 비할 것도 아니고 영국을 비할 것도 아니고 뭐 진짜 우리나라보다 의료 시스템이 좋은 나라 하나 데리고 오라고 하면 없잖아요.
음, 그치. 맞아. 없지.
없어요. 없어요.
어, 그치.
근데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사실 국민들은 되게 저렴한 가격으로 좋은 의료 수준을 영위를 할 수 있었고, 의사들은 본인이 열심히 진료를 하면은 돈을 잘 벌 수 있었고, 그리고 정부는 나라에서 되게 적은 비용을 투자를 해서 국민 건강에 있어서는 높은 수준을 하면서 다른 어떻게 보면은 예산을 다른 데 쓸 수 있는 여유가 있었고, 사실은 모든 새 어떻게 보면은 이런 롤들이 다 만족할 수 있는 의료 시스템이었어요.
그치. 음, 그렇지. 그렇지. 걱정을 안 해도. 음, 음. 굳이 따지자면 의사들이 의대에 다니고 전공의 할 때 좀 심하게 힘들다. 어, 뭐 딱 요 정도.
음.
어, 그치.
그리고 전공의들이 정말 힘들었던 그런 것도 이제 그걸 바탕으로 이제 전문의 때 열심히 하면은 어느 정도의 기대 수익을 생각하면서 가고 약간 이렇게 하고 있고, 그게 약간 이제 뭐랄까, 어, 그런 것들이 이제 뭔가 균형이 깨지는 느낌이라 그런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지. 음, 그렇지. 그렇지. 그럼 나 이거는 이거는 내 개인적으로 궁금하기도 하고 그래서 물어보는 건데, 그럼 내년까지 일단 갈 것 같은데, 그럼 나는 솔직히 얘기하면 내가 생각하는 시점은 한 내년 하반기 정도에, 그러니까 좋든 나쁘든 해결, 그러니까 결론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거든.
네. 네.
너는 시기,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해결이 날지는 안 물어보고 시기는 어느, 언제쯤 해결이 날 것 같아. 그러니까 결론이 나질 것 같아. 어.
그건 사실 잘 모르겠어요.
너는 그것도 모르겠어.
네, 이제 진짜 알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어. 나는 내년 하반기쯤.
음,
어, 정부가 이기든 의사가 이기든 전공의가 이기든 어, 내년 하반기에는 결론이 날 것 같아. 어, 늦어도.
음.
어, 내년 우- 운이 좋으면 내년 삼, 사월쯤에 날 수도 있고. 어, 나는 그렇게 생각해.
진짜 뭐 알 수 없을 것 같아요.
음, 음. 사직 전공의 인증 수단이 있나요? 어려울 것 같은데 라고 물어봤는데, 사직 전공의도 그냥 의사 면허로 인정하는 거 아니야?
의사 면허로만 인정하고 뭐 사직 전공의 선생님을 따로 인정할 수는 없죠.
그렇지. 그 의사. 그렇지. 어, 사직 전공의 상관없지.
네, 다시 마무리할까요?
마무리할까? 오케이.
네, 또 이제 열두 시 전에 들어가셔야죠.
여기 지기님이 민감한 질문을 했지만 말 그대로 민감한 질문이고 이건 이미 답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어, 네, 네.
네, 오케이. 자, 이거 오늘 왜냐면 원래는 한 그래도 한 시간 정도 키려고 그랬는데 애초에도 동훈이랑은 워낙 비방용 얘기가 많아서, 그러니까 비방용이라는 게 뭐 최근 현황이나 메디스태프에 관련된 얘기가 아니라 어렸을 때부터 술 마시고 놀던 <laughs> 동생이라 사실 우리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일적으로 만난 적이 없어요. 어, 그냥 사적으로 만나서 각자 뭐 아는 친구 동생들 얘기한다고 한 두 시간 썼고, 그리고 이제 메디스태프나 뭐 최근 의료 현황 관련된 얘기 반, 그다음에 이제 그 동훈이가 왜 뭐 응급의학과 전문의가 되었나 뭐 이런 얘기 일적인 거 반 해가지고 나는 오히려 메디스태프 얘기도 그렇지만 그거야 뭐 이미 많이 언론적으로 알렸으니까 개인적으로 너가 아까 얘기했던 뭐 응급의학과 얘기 이런 것도 영상 하나로 만들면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아.
음.
어. 오케이. 그러면 그냥 우리는 여기서 딱 끝나고 집에 가, 가야 되니까 마지막 인사를 이 라방이랑 겸사겸사 카메라로 하면 되겠다. 아까 인사했으니까 뭐 그거야. 서준석 티비에 그래도 한 네 시간 떠들었잖아.
아, 네.
네 시간 반. 어, 뭐 생각했던 거랑 어땠는지, 뭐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할 거니까 뭐 잘 봐줬습니다. 일단 인사하면 이거 영상 끝에 모든 영상 만들 때 마지막에 쓸게.
네.
어.
네. 준석이 형이랑은 어떻게 보면 이제 어렸을 때 오랜 인연이 있어서 초대해 주셔서 이제 나오게 됐습니다. 뭐 사실 이제 뭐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초빙 서비스를 출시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의사 선생님들 구인구직 하시고 초빙 하실 때 저희가 저희 서비스 이제 등록 자체는 무료다 보니까 많이 사용해 주시면 저희 회사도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랄까 어떻게 보면 진짜 개인적인 인연을 해서 이제 사실 얼굴 보러 왔고요. 왜냐면 <laughs> 사실은 얼굴 보러 왔는데 영상을, 영상을 찍을 생각이 없었는데 이제 얼굴 보러 간다고 연락했다가 그냥 잠깐 가서 얘기하고 뭐 그렇습니다.
음, 맞아. 그렇지. 음.
뭐 모든 그 의료계 모든 직역이 다 힘든 시간인데 또 겨울이 지나면 또 봄이 올 거고 또 다 그렇게 해서 또 좋은 시간이 오면 좋겠습니다. 뭐 저도 제가 해야 되는 위치에서 네, 또 저의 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좋습니다. 이대로, 이대로 다 라이브 방송이랑 촬영이랑 다 마감하는 걸로. 어, 벌써 열두 시라서.
네, 들어가셔야죠. 열두 시 반이니까.
어, 가야 돼.
그러니까 늦으, 아, 네, 알겠어요, 알겠어요.
어, 이거 얘기하면 안 돼. 지금, 지금 얘기하면 안 돼.
늦으시면 안 되죠.
<laughs> 자, 여러분 다음에 뵐게요.
네.
안녕.
네.
어, 야, 그래도 이 시간에 많이들 들어오셔서. 끄자.
네.
아, 아, 동훈이 내 집에 데려다 줘야 되는데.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미안해.
아니, 아니, 아니.
아.